하드디스크도 궁금했을 거예요. 왜 SSD 애들 냅두고 나에게 올인을 하고.
2년 만에 처음으로 업그레이드해서 산 컴퓨터 좋아진 거 체감하고 있는 쌍베님을 보니 기분이 좋습니다.
Hello, hello. I'm Arif Iqbal, and you're watching WNS News. New details have emerged on the attempted abduction of Hanako Arasaka at the Arasaka-sponsored Dashi Parade. Early accounts first reported that the assailant struck as the
개멍청하다. 아, 진짜 늙기 싫다. 늙기 싫어. 아, 잠시만. 3타로 그러면 살짝 맛만 볼까? 잠시만. 3타로 잠시. 여러분 진짜 이게 내가 살짝 미리 일찍 오는 게 참 좋은 게, 원래 제가 2시에 방송을 켜고 8시에 거의 퇴근하잖아요. 8시, 8시 반쯤에. 근데 2시에 와가지고 떠들고 막 전 굽고 했는데 6시야. 그래갖고 게임 2시간 하다 가면 좀 화내는 사람들이 많아. 근데 일찍 오면 어쨌든 간에 전을 굽든 말든 이 시간은 원래 안 하는 시간이잖아. 그래서 괜찮지가 않나. 여러분 3타로도 필수 모드 같은 거 많지?
하단에 보시면은 3털에 들어가서 이 검색에 왼쪽에 있는 검색에 아래 모음집을 누르십시오.
근데 진짜 악령쿠님이 너무 답답하게 이렇게 설명해줘도 씨발 이거 안 돼요. 왜 안 돼? 이거 못 찾겠어요. 그러니까 돌아버리겠다 하더라고. 이렇게 하는데도 못 찾아. 그게 나야. 그게 나야. 그거 못 찾아가지고 디스코드로 이제 1대1로 개인적으로 말거든.
제가 만든 여러가지 모드 모음집이 나옵니다. 각자 다 특색이 있는 모드고.
와, 3타로 용량 뒤지네. 아, 여러분 이게 궁금한 게 있잖아요. 제 이거 드라이브가 내장형인지 외장형인지 바로 알 수 있게 좀 못하나? 이걸로 알 수가 있나요? 디스크 관리 들어가 봐. 내 PC 우클릭 장치 관리자. 거기서 관리로 들어가야 돼. 디스크 드라이브? 이거 아는 사람 한 명도 없어. 아니, 그러니까 지금 드라이브가 내가 많은 게 이게 M2가 제일 빠른 거잖아. 작업 관리자, 성능, 디스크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 예. 이게 제일 빠른 거야? 지금 이 드라이브가? 디스크 1, 2가 SSD야. 와, 미친놈이다. 도라인가? 아니, 나 이 드라이브에 지금 스팀 게임 깔고 하고 있었어. D랑 C 한 개도 안 쓰고. 아, 그럼 여러분 지금 D 드라이브가 SSD라는 거네. 와, 진짜 도라이다. 아니 진짜 미친놈이다.
ABS 냅두고 새마을 무궁화 타신 겁니다. 허허.
그럼 D 이게 SSD였네요. 아, 윈도우는 C 드라이브 깔았어요. 예, 윈도우는 C 드라이브 깔았어요. 아, 나 진짜 도라이다. 아, 그래서 로딩이 개 미치듯이 걸리는 거였어. 개오래.
아, 진짜 미친놈이다. 아. 여러분 이거 다 삭제해야 됩니다. 저 게임 전부 싹 다 삭제. 아니 난 이 드라이브가 당연히 그건 줄 알았지. 원래 그거 알잖아 여러분. 당연하다고 생각하면 사람이 인지를 못해. 왜냐 의심조차 하지 않으니까. <laughs> 씨, 아니 그러면 지금 2년 동안 SSD를 안 쓰고 있었던 거야? 그냥 대충 쳐서 검색해봐봐. 네 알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도라이네 도라이. 와 씨발 진짜 미친놈이다. 진짜 미친놈이다. 아 나 진짜 현타 온다. 미치겠네.
중고 같은 SSD를 발견한다.
아 내가 이래 멍청하다고. 아 내가 이 정도는 아닌데. 나 그래 나름 컴퓨터 할 줄 아는데.
그래서 마블 로딩이 길었던 거죠.
그렇네요. 그래서 마블 로딩 길었네요. 와 진짜 개현타 온다. 진짜 아니 마블 아니야 여러분. 왜냐 마블은 내가 C 드라이브에 깔았어. C 드라이브 깔았어. C에 깔아가지고. 근데 철권이랑 이런 모든 다른 것들은 싹 다 전부 다 E에 깔았어. 삭제, 삭제, 제삭, 제삭. 다 지워, 다 지워.
구글에 삭제 안하고 드라이브 옮기는 법 있습니다.
아 제발 삭제하지 마. 아 씨, 근데 삭제해버렸어.
SSD 제가 엄청나다고 하셔서 SSD 추가했는데.
미안해. 미안해, 삭제해버렸어. 아 이래 멍청하다고. 아 내가 이 정도는 아닌데.
이제 빠를 일만 남았잖아요.
그러네요. 이제 빠를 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
이러고 다시 HDD에 깔면 치즈가 복사가 될 겁니다. 쌍베님.
아 추가를 해야 돼. 아 그냥 드라이브 그냥 추가하면 되죠 맞죠 여러분? 뭐 다른 거 알 필요 없고. 그냥 드라이브 추가해줄게. 드라이브 추가하고. 와, 이 개새끼야. 와, 그럼 나 이거 2년 동안 안 쓰고 있었던 거야 한 번도. 진짜 씹레전드다 씹레전드. 아 어찌 게임들이 다 너무 느리다 했다. 이게 말이 안 되는데 내 컴퓨터 사양에 철권 무슨 켜지는 데만 뭐 한 2분 걸리고. 여러분 여기서 속성 가가지고 이거 옮기는 거 맞지? 설치 폴더 이동 이거 누르면 되는 거 아니야? 아. <laughs>
램은 64기가, 불카드 3099개 저장 공간은
와 진짜 개레전드다. 아, 뭔 소리야. 여자친구 어딨어. 야 여자들 제일 싫어하는 거 말해줄까요? 나 컴퓨터 잘해, 나 게임 잘해. 그런 말 제일 싫어합니다. 제일. 뒤에 깔고. 아니 근데 심지어 게임이라고 나 게임이라고 저거까지 났어.
여기서 오버 시스템에서 여기다가 게임 까세요라고 게임으로 적어놨는데 의심조차 안 하고 그냥 완전 나의 생각에 이제 딱 그 뭐야 그 기생수 내 안에 들어가가지고 무조건 여기다 깔아야지. 그리고 여러분 속도 보세요. 869씩 나옵니다. 아니 이때까지 템템버리님 너무 미안해요. 템템버리님이랑 할 때 대바대 씨발 무슨 다운로드 속도 막 10메가바이트 11메가바이트 나왔는데 알고 보니까 그 SSD 말고 다른 데 설치해가지고 이런 거였어. 아 템템버리님, 춘향님 너무 미안합니다. 소연님, 소연아 미안해. 내가 멍청해서 미안해. 내가 죽일 놈이지. 아 그리고 철권 하라다햄 너무 미안합니다. 맨날 서버 안 좋다, 서버 쓰레기다, 언제 고치자 했는데 내가 SSD에 안 간 거였어.
하드디스크도 궁금했을 거예요. 왜 SSD 애들 냅두고 나에게 올인을 하고.
2년 만에 처음으로 업그레이드해서 산 컴퓨터 좋아진 거 체감하고 있는 쌍베님을 보니 기분이 좋습니다.
Hello, hello. I'm Arif Iqbal, and you're watching WNS News. New details have emerged on the attempted abduction of Hanako Arasaka at the Arasaka-sponsored Dashi Parade. Early accounts first reported that the assailant struck as the
개멍청하다. 아 진짜 늙기 싫다, 늙기 싫어. 여러분 2TB면 그래도 웬만한 게임 다 깔아서 할 수 있지 않아? 선생님 3타로 필수 모드 하나만 좀 이래 보고 계시다가 좀 말 좀 해주실 수 있나요?
2년 동안 쓴 SSD가 그거 오히려 좋아.
야 이게 아 소연님 제가 충격적인 거 한 개 얘기해 드릴까요?
설정 안 하고 있습니다. 뭐요?
정말 충격과 공포예요. 저 예전에 막 템템버리님 기다리게 하고 막 춘향님이랑 소연님 기다리게 했잖아요. 그 다운로드가 너무 느려져 가지고 제가 M2 그 SSD를 사고 2년 동안 안 쓰고 있었어요.
어. 그게 뭔데?
그러니까 SSD를 안 쓰고 HDD에 계속 하고 있었다고. 그 HDD가 SSD인 줄 알고.
아.
무슨 말 이해 안 되지?
응.
예, 알겠습니다.